안녕하세요. 이젠에서 미대가자 이젠대가 채널의 이신 선생님입니다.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우리 예비 고1 학부모님들의 질문이 아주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많은 질문들 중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려야 될 질문 하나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기부를 잘 챙긴다는 것이 과목별 수행을 할 때 좀 더 풍성하게 성의 있게 하라는 뜻인가요? 라는 예비 고1 학부모님의 질문이 있었는데요. 질문에서 뭔가 <laughs> 예비 고1 학부모님의 냄새가 물씬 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. 자, 답을 드리자면 수행평가도 생기부를 잘 챙기는 요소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런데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점수라는 게 있고요. 그것도 우리 선생님들이 채점하는 항목들만 있어요. 그럼 그 채점 항목들만 채워가지고 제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내신에서 점수가 깎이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생기부에 기록되는 입장에서 본다면, 그러니까 이 대학에서 볼 때는 아, 이거는 그냥 억지로 점수 따려고 한 것 같다고 느껴지는 생기부 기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행평가를 할 때도 이 수행평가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생각을 하면서 이 작성을 해야 되겠죠. 제가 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이 과목별, 전공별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, 수행평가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냈고 그 후에 어떤 과정으로 이어지는지에 대해서 이러한 부분들도 이 수행평가로서도 충분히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기록된다면 좋은 생기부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학부모님의 질문을 좀 더 들여다보면 이 수행평가가 생기부에 기록되는 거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시고 <laughs> 계신 부분도 있어 보이는데요. 수행평가 이외에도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. 고등학교 올라가면 정말 이 다양한 활동들을 하셔야 되고, 과목별로도 이 수행평가 이외에 여러 활동들을 하셔야 된다는 것도 있고, 또 진로에 관해서 이 활동을 해야 되는 것들도 있을 것이고, 동아리 활동도 또 열심히 해야 될 것이고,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실제로 고등학교 올라가시면 담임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런 얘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. 자, 우리 반 이번 자율활동 시간에는 선생님이 활동을 뭘 할지 정해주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이 수업 시간에 궁금했던 것에 대해서 너희들끼리 모여서 탐구활동 한번 해볼래? 그럼 선생님이 이 자율활동 기록에 넣어줄게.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거든요. 이거는 수행평가가 아니잖아요. 예, 자율활동 안에서 선생님이 기획해 주시는 활동 안에 들어가는 활동인데, 이런 활동들도 최근에는 이 생기부에 잘 적어주시고 대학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담임 선생님은 이 굉장한 능력자이십니다. 그래서 담임 선생님과 친해지시면 굉장히 좋은데요. 이 담임 선생님이 자율활동에서 우리 아이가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을 보셨어요. 근데 얘가 너무 미술 감각도 뛰어나고 창의적이야. <laughs> 너무 잘해. 그런데 생기부에 이 자율활동 칸이 모자라서 기록을 해주고 싶어도 더 못 해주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담임 선생님은 그거를 진로 활동에다 넣어주실 수도 있고요. 또 그거를 이 담임 선생님이 맡으신 과목 세특에 옮겨주실 수도 있는 그런 능력자이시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이 이 주관하는 활동들도 열심히 해보시면 이 좋은 생기부 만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아직도 이 자율활동이 뭔가요? 이 진로활동은 또 뭐예요? 뭐 세특은 뭔가요? 이런 거에 대해 혹시 궁금하시다면 <laughs> 저희 채널 영상 중에 이 미대 학종을 준비하는데 예비 고1이라면 꼭 알아야 할 이 고교 생기부 요점 정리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, 아, 이 생기부의 수행평가만 들어가는 게 아니구나. 자율활동이라는 것도 있고 뭐 진로활동이라는 것도 있고 이 동아리 활동도 해야 되고, 아, 창체라는 것도 있고 세특이라는 것도 있고, 야, 별게 별게 다 있구나 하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잘 알고 우리 아이가 목표로 하는 그런 진로에 맞게 전략을 잘 세워서 올라간다면 훨씬 더 고등학교 올라가서 어렵지 않게 생기부를 잘 채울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예비 고1 학부모님 이 질문 중에 하나를 자세히 답변 드렸는데요. 이 미대 입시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 질문을 주시면 답변 드리거나 영상으로 제가 잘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이 원하는 미대에 모두 합격하는 그날까지 이젠 미술학원이 함께 하겠습니다. 이젠에서 미대가자, 이젠대가 채널의 이신 선생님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